에, 존경하고 자랑스러운 전우 여러분, 그리고 전몰 전상 유가족과 미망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우방송을 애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도 힘차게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사실 그 오늘은 제가 에, 지금 며칠간 이 보상특별법과 에, 대통령 시행령에 대해서 이게 구분이 잘 안 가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자꾸 혼선이 와가지고 뭐 전화가 자꾸 오고 방송을 몇 번 했는데도 계속 또 댓글도 보면 헛, 헛다리를 짚으시고 하시는 분들이 계속해서 나오기 때문에 오늘 한번 정말 그 뭐 전화 통화를 해서 이렇게 사실상 이렇게 하면 더 이해가 쉬울 줄 알았는데 그 이해가 잘 안 되시나 봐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차분하게 음 한번 상세하게 진행 상황을 한번 보고 드리는 보고 대회를 갖다 하도록, 갖도록 하겠습니다. 음, 보고 대회를 갖기 전에 에, 우리 그 구독 옆에 가입, 구독이 지금 빨갛게 되어 있으신 분들은 구독을 안 하고 계신 거예요. 그 빨간 버튼을 눌러 주시면은 글자를 누르면은 거의 까맣게 변해야 구독이 되는 건데, 카톡이나 뭐 이런 데서 봐서는 구독이 안 돼요. 그 정식으로 유튜브 앱에 들어가 가지고 유튜브에서 정식으로 전우방송을 검색을 해서 거기서 가입을 하셔야, 구독을 하셔야 구독이 되고, 구독 옆에 보면은 또 음, 파란 글씨로 가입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 가입을 누르시면은 완스타 만 이천 원 정기 후원을 어, 해줄 수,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 제가 이렇게 사비를 많이 들여서 이 하고 있기 때문에 좀 후원해 주시는 분들에게 대단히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요. 그 후원해 주시는 분들 중에는 가입을 해서 해주시는 분이 있고, 제 계좌번호로 저 이 아래에 있는 농협 계좌번호로 또 후원을 해주시는 분이 있는데, 농협 계좌번호로 하시면 만 원, 구독료입니다. 자율 구독료. 여러분들이 그냥 이 제 유튜브를 보시려면은 그 정도는 조금 구독료를 <laughs> 내주셔야 제가 힘이 나서 또 열심히 노력도 하고 또 여러분들한테 말씀도 예의도 갖추고 이래요. 근데 뭐 돈도 뭐 이렇게 후원도 안 하고 구독도 안 하시는 분들이 예, 뭐 전화해 가지고 뭐라 그러고 말이야, 뭐 댓글 달아 가지고서 뭐 어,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고 이러면 제가 좀 짜증이 나더라고. <laughs> 죄송합니다. 음, 하여튼 간에 우리가 이 전후방송은 어, 회원을 좀 가입을 해 주셔야 전우방송이 발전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가입해 주시는 분들은 제가 다 챙기고 있습니다. 반드시 인사를 언젠가 반드시 할 겁니다. 그래서 그, 어, 두 가지인데 우선 뭐 이렇게 가입을 해 주신 분 중에는 에, 몇 사람은 지금 뭐 들어 하셨다가 또 중간에 나가시더라고. 뭐 나가시는 분들은 제가 뭐 많이 실망을 시켜드려서 나가시는 것 같은데 죄송하고요. 음, 나가시는 분 다 이유가 있겠죠. 지금 여기 보면 김병호 전우님, 그 박종락 전우님, 후포리 김박 전우님, 이민환 전우님, 최석호 전우님, 그 뭐 정원웅 전우님, 박동석 전우님, 권승배 전우님 뭐 등 쭉 있는데 이 중에서 에, 지금 현재 그 주소 전화번호를 그 가입을 하고서는 제, 제 전화번호에 가입했습니다 하고 좀 통보를 해 주시, 문자를 넣어 주셔야 어, 제가 전화번호 가입을 하는데 그 가입은 돼 있는데 제 전화번호에 등록이 안 돼 있은 게 전, 저 전화에 등록이 안 되신 분이 지금 그 박종락 전우님, 후포리 김 후포리 김 전우님, 이민환 전우님, 최석호 전우님, 지금 네 분이 안 돼 있으니까 이 방송을 보시면은 제 공일공 사공팔칠 구칠팔팔로 어, 문자를 넣어 주셔가지고 제가 박종락입니다. 또는 뭐 제가 최석호입니다. 제가 이민환입니다. 제가 후포리 김입니다. 이렇게 좀 넣어주시면 제가 에, 감사하겠습니다. 좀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에, 서론이 길었는데요. <clears throat> 에, 지금 오늘 이 전화 내용을 잘 이해를 못 하시는 부분에 대해서 두 가지, 이 우리가 한 가지만 가지고 생각하니까 자꾸 헷갈려요. 오늘 아까 조금 전에 글, 댓글 달린 것도 보니까 뭐 윤석열 당선인께서 지금 그 그리고 대선 공약에 지금까지 한 번도 들어간 적이 없어요. 참전 명예수당이라든지 이런 것이 대선 공약에는 들어가 본 적 역사가 없는 역사인데, 이번에 뭐 저 유튜브에서도 많이 그 강조를 했지만은 우리 전우님들이 많이 활동을 해가지고 <clears throat> 그 뭡니까 인수위 말고 <laughs> 거기에다 많이 들어가서 또 그 이 열심히들 해가지고 뭐 이제 더불어민주당에는 공약이 안 나왔는데 우리 그 국민의힘당의 윤석열 전우께서 당선인께서 이제 공약을 해줬단 말이에요. 우리 참전 명예수당은 두 배를 해주겠다. 그리고 또 뭐 칠 급이라든지 이런 좀 불균형적인 것 좀 균형을 맞춰주겠다. 두 가지가 들어있더라고요. 열 개 조항 중, 열 개 공약 중에서 십 대 조항 공약 중에서 오 대 조약 안에, 공약 안에 그 보훈 정책이 들어있는데, 역대 그 보훈 정책이 지금까지 제대로 한번, 어, 대통령께서 한 적이 없어요.
근데 이번에는 아주 그 윤석열 당선인께서 군대도 안 갔다 오셨는데도 예, 어떻게 그 보훈에 대한 예, 그 보훈의 중요성을 알고 계시고 또 예, 보훈이 사실은 안 되면은 국가가 망하는 거예요. 애국할 사람, 애국자가 없어지는 거예요. 그 애국자를 홀대하면은 누가 애국을 하겠습니까? 그래서 사실은 보훈이 가장 중요한데도 불구하고 보훈을 가장 홀대시한 정권들이 많이 있죠. 어, 그래서 이제 누구라고 내가 이야기 안 해도 여러분 잘 아실 거예요. 그런데 무슨 뭐 민주보훈하고 이제 호국보훈하고 또 구분해가지고 또 차별한 적도 있고 차별도 하고 여러 가지 있었는데 이 중에서 이제 그 윤석열 당선인께서 이 공약을, 공약에 넣어가지고 당선이 되셨으니까 두 배로, 뭐 어떤 사람은 두 배라 그러니까 삼십오만 원에 두 배면은 그 뭐 저는 칠십만 원으로 계산했는데 어떤 사람은 두 배니까 삼십오만 원 두 배면 칠십만 원 하고 또 플러스 삼십오만 원 해가지고 백오만 원을 줘야 된다 이런 말씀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는데, 제가 그 앙케이트 설문을 해보니까 예, 팔십, 칠십오 퍼센트는 칠십만 원으로 알고 있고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는 또 뭐 욕심이 생기는지 백오만 원을 줘야 된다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근데 예, 아마 내가 상식적으로는 두 배를 올려주지 세 배를 올려주지는 않을 거다. 예. 한 배, 두 배, 세 배 이렇게 하면 또 두 배란 말이 칠십만 원이란 말이 되는데 두 배 올려서 칠십만 원 만들어 주겠다는 얘기인지 칠십만 원 별도로 삼십오만 원 주겠다는 얘기인지 이것도 이제 착각을 하고 계신 것 같은데, 하여튼 뭐 그거는 윤석열 당선인께서 오월 십일 날 취임을 하셔야, 취임을 하셔야 그거는 주실 수 있, 주든지 안 주시, 안 주시든지 하는 거는 취임하시고 난 후에 결정할 일이란 말이에요. 인수위에서 사전에 검토를 할 거라고, 지금 검토를 하고 계실 거라고, 검토를 하고 계시면서 그 예산이 얼마나 소요되는지 가능성이 있는지 이런 것이 이제 취임을 해가지고 이것을 과연 뭐 칠십만 원 줘야 되는지 백오만 원 줘야 될 건지 하는 것도 검토를 하실 거예요. 그래서 그거는 일단 지금은 결정된 게 아무것도 없어요. 오월 십일 지나야 결정이 되는 겁니다. 근데 지금 이번에 월참에서 에, 전투수당 특별법, 그 설훈 의원하고 설훈 발의하게 해가지고 이제 그, 그 전투수당 뭐 추진위원장 정군아 그 위원장하고 제가 요즘은 뭐 통화를 좀 해가지고 그 어찌 돌아가는지 궁금하니까, 전에는 뭐 제보를 안, 정, 뭐 대화도 안, 안 되고 뭐 전화도 안 받고 그런 사람들이 요즘은 좀 전화를 받고 해주니까 저도 뭐 좀, 좀 마음이 좀 풀렸는데, 그 이제 사실은 뭐 제가 그 월참에 예, 나 말 나온 김에 이야기하면은 뭐 여의도에 전에 뭐 무슨 그 뭡니까 그 무슨 청문회 <laughs> 청문회 아니고 뭐 어?
그 참전 전투수당 무슨 뭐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하여튼 뭐 행, 행사할 때 국회 뭐 이렇게 의원들하고 행사할 때 추진 검토할 때 에, 제가 갔다가 퇴짜 맞고 나온 적이 있어요. 그 사실 취재를 하는 취재를 못하게 하는 거는 언론에 그 취재를 못하게 하는 거는 그 불법이에요. 그 헌법 사실은 그 제가 고, 그날 그 경찰에 고, 고, 고발하려다가 내가 일일이에 고발해 하고 취재를 못하게 한다 하고 내가 하려다가 내가 말았는데, 그 취재까지도 못하게 하고 저한테 대해서 아주 물론 뭐 제가 좋은 말을 안 했죠. 월남 저 이하종 회장에 대해서 뭐 좋은 말 안 해서 감정이 나빴는지 모르겠지만 처음 만났을 때도 감정이 안 좋았고 그래서 뭐 그런지 모르겠지만은 제가 왜 감정이 안 좋겠습니까? 제가 모든 행사는 제가 공법단체가 주가 돼야 된다고 계속 제가 이 방송을 해온 사람입니다. 공법단체에서 주도를 해야 한다고 계속 주장을 해온 사람이에요. 근데 제가 왜 공법단체에다가 잘 못하겠습니까? 공법단체에서 저한테 그만한 해꾸지를 한다 할까, 저한테 대한 그 굉장히 그 저, 저를 의식해 가지고 하기 때문에 저도 그런 거예요. 어? 오는 말이 고와야 가는 말이 곱다고. 물론 제가 처음에 에, 이제 물론 좀 약을 올렸죠. 약을 올려야 나를 부를 것이다 하고 <laughs> 했는데 이거는 뭐 어, 완전히 관계가 악화가 돼 가지고 지난번에 한번 뭐 어떤 이 사건이 터지니까 그때 뭐 한번 어, 화해를 하려고 하는데 그때는 화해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이것도 화해를 한다 하더라도 저한테 무슨 뭐 어떤 좀 실권을 초, 무슨 홍보위원인가 뭐 종이 쪼가리 하나 주면서 어, 화해하자 그러더라고. 내가 그거, 그거 받아 뭐 합니까? 에? 그거 받아서 뭐 하냐고. 내가 뭐 초등학생도 아니고 말이지. 무슨 내가, 내가, 내가 훈장 받고 말이지 뭐, 어? 대통령 뭐 저기 참모총장 뭐 상군사령 보안사령관 뭐 포창 엄청나게 많은 사람인데 그까짓 그 무슨 위원 그 내가 홍보위원 그걸 못 뭐 받아가지고 풀릴 것 같아요? 홍보위원을 주려 그러면은 전 우리 지회장이나 지부장들, 지부장들이나 말이죠. 인터뷰 하는데 인터뷰를 허락을 해주고 또 저기 월참에 취재를 허락해주고, 어? 또 이런 뭐 행사 있고 말이지 저기 뭐 예, 청문, <laughs> 자꾸 청문회가 나오는데 생각이 안 나는데, 예, 여러분들이 좀 잘 생각하세요. 이거 저 나이 먹으니까 저도 이제 내년, 내년이 팔십인데 아직 그 기억이 좀 많이 나빠졌어. 그래 바로바로 말이 안 나오는데, 근데도 저한테 이거 초청장도 오고 말이야. 초청장까지는 아니지만은 어, 취재할 수 있는 취재를 어? 할 수 있도록 허락도 해주고 그래야 되는데 이건 무슨 뭐 월참 홈페이지도 저는 들어갈 자격도 다 막아놨어.
이런 상황에서 무슨 제가 에, 월참이 잘 되기를, 월참 회장이 예? 잘 될 수 있도록 제가 밀어주겠습니까? 그러면서 엊그제 이제 정부나 전, 전투수당위원장인가 <laughs> 전화 와가지고 어 뭐 협조를 해달라는 거예요. 내가 협조해 줄 이유가 뭐가 있습니까? 제가 협조를 해주기 전에 저한테 모든 그런 규제를 다 풀어가지고, 어? 저한테 그 취재, 취재도 허락할 수, 허락하고 말이지. 어, 저기, 지회, 지회장, 뭐 지부장들 뭐 인, 인터뷰도 할 수 있게끔 허락하고 말이야. 그러면은 인터뷰하면 말이야, 그 뭐 징계하지 하고 그러지 말고, 징계 안 하고 그래. 물론 뭐 징계할 만한 뭐 또 소리도 할 수 있겠죠. 뭐 나쁜 소리를 많이 듣기 싫은 소리를 했으니까 징계를 했겠지만은, 아, 저 협조적으로 하면 제가 듣기 싫어하는 그런 또 그 뭐 방송을 제가 올리겠습니까? 건설적이고 발전적인 그런 걸 올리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참 이 말이 자꾸 길어지는데요. 그래서, 그래서 아까 두 가지로 분류를 하겠습니다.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이 하는 참전 명예수당은 대통령령 시행령에 의해서 육 조 일 항에 의해서 그거는 지급하는 거기 때문에 삼십오만 원을 지급하든 삼백오십만 원을 지급하든 칠십오만 원을 지급, 칠십만 원을 지급하든 백오만 원을 지급하든 그거는 대통령 당선인이 당선된 후에 에, 이루어질 일입니다. 지금 월참에서 지금 하고 있는 이거는 에, 설훈 의원이 전투수당 특별법을 두 가지를 만들었어요. 하나는 진상조사 특별법이고 하나는 보상특별법이에요. 참전유공자 보상특별법. 그래서 이제 그, 그것이 예, 오월 이십구일 되면은 다음 달, 다음 달 말이면은 국회 국방위원회가 이제 해체가, 교체가 돼요. 교체가. 어? 교체가 되기 전에 에, 전투수당 에, 진상조사 특별법도 상정을 하고 또 이제 보상특별법도 상정을 하고 이 두 가지를 상정을 하고 십일월 달에 가서 아 이제 오월 달에 상정, 상정해 놓고 유월 달에 가서 이제 그거를 통과, 국회에서 유월 통과는 유월 달에 하니까 본회의에서 이제 통과를 시키는 그런 이제 절차를 밟으려고 하는데, 절차를 밟기 전에 우리 이제 월참하고 이제 사전에 조율을 하는 거예요. 그 이제 보상, 보상안, 전투수당 특별법, 진상조사 특별법은 무조건 상정을 하고, 보 전투수당 참전수당 그 보상안은 천이백만 원을 일시불로 주고 이백, 아, 매월 이십오만 원을 전원, 그러니까 참전 유공자만 인상해 주는 게 아니고 참전 유공자 그리고 고엽제, 무공수훈, 상위 할 것 없이 모든 유공자는 다 이십오만 원씩을 참전 유공자는, 월남 참전, 육이오 참전 유공자들은 다 이십오만 원씩을 올려주고, 또 천이백만 원 일시불에 대해서는 음, 미망인에 대해서는 칠십 퍼센트, 그러니까 팔백사십만 원 정도, 이천이십사 맞나? 뭐 칠십 퍼센트. 하여튼 뭐 그 정도를 준다 하는 그런 안이 세 가지 안 중에서 가장 에, 적절하다 이래 가지고 그거를 에, 월참에서 이제 그 지난 수요일, 목, 목요일인가 수요일인가 지난주에 이제 그거를 설훈 의원 측에 갖다 주고, 어, 원래 오늘이나 내일까지 이걸 상정을 하려고 심의를 하려고 했는 심의를 하려고 했는데 심의를 하는 거지, 결정하는 거예요. 심의해가지고 이제 그것이 어느 정도 에, 의견이 조율되면은 이제 상정을 하려고 하는 거죠. 근데 이제 그 기동민 그 국방위원회 간, 간사가 에, 이 무슨 이 오미크론인가 뭐 이게 예, 약간 걸려가지고 어, 며칠 지연된다. 그리고 월요일이나 화요일 날 에, 나갈 어, 뭐 그 가서 검토를 해야 될 것 같다. 그 성일종 의원도 같이 이렇게 하기로 아마 되고 진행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것이 결정된 게 아니고 어디까지는 아니 안. 그러니까 이제 처음에 오해했던 것이 <clears throat> 참전 명예수당을 그 윤석열 대통령이 <coughs> 대통령 당선인이 삼십오만 원을 배로 올려준다 하는 그거하고, 그러면 삼십오만 원이 삼십오만 원 한 배만 해도 삼십오만 원인데 왜 이십오만 원 올려주느냐? 근데 그거하고 전혀 다른 거야. 삼십오만 원 이거는 이제 윤, 윤석열 당선인이 <clears throat> 이제 부임을 해가지고 그때 이제 할 일이요. 이거는 그 국회 국방위에서 설훈 의원하고 이제 그 여, 여당 야당 다 있죠. 국방위는 전체가 이걸 우리가 이제 이번에 에, 교체하기 전에 이거를 마무리를 하고 가자. 이렇게 해서 이제 배상은 이십오, 이천이백만 원에 이십오만 원짜리를 지금 검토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도 올라갈지 안 올라갈지 몰라. 검토를 해가지고 에, 그거를 상정을 일단 내가 볼 때는 우리 월참에서 상당히 이거에 대해서 노력을 하고 또 그 전투수당 위원장도 이거에 대해서는 사실 상당히 자신감을 좀 가지고 있으니까 에, 어쩌면은 상정은 될 것 같다. <clears throat> 이 사월 중에 상정은 될 것 같은데 이제 오월, 오월에 가, 오월 달에 가서 이제 통과가 될 것인가 안 것일까 이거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통과되고 안 되고 하는 것도 <clears throat> 우리 전우들이 그 지금 각 국회의원들한테 동의서를 받아놓은 게 한 이백 명이 넘는단 말이에요. 그 사람들이 제대로 어 그거를 동의서 받은 쓴 대로 어 그걸 저, 저기 동의만 해주면 되는 거예요. 동의만 해주면 무조건 통과되는 거예요. 그리고 에, 민주당이 백칠십 석 이상 가지고 있고 음, 있기 때문에 뭐 무슨 <clears throat> 국민의힘당에서 뭐 반대해서 못한다 이건 말이 안 돼요. <coughs> 목이 말라. 국민의힘당에서 뭐 반대해서 못했다 이런 얘기들은 음, 쓸데없는 얘기다. 에, 이거는 어디까지나 설훈 의원의 공이 가장 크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이거에 대한 그 설명은 그렇고요. 예, 여기서 뭐 여러분들이 오해가 자꾸 두 가지를 다 받는데 두 가지 받는 거예요. 특별 보상법에 의해서 받고 <clears throat> 대통령 당선이 또, 또 이제 당선 되면 두 배 준다 해서 또 더 올려줄 거라고. 그러니까 그것을 오해가 없도록 <clears throat> 착각하지 않도록 그렇게 해주시기 바라고요. <clears throat> 예, 마지막으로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전후, 어, 여러분들이 월, 이 전후방송에 에, 좀 댓글을 달거나 에, 이, 저, 전화를 하거나 이런 것들이 <coughs> 막 중구난방으로 <clears throat> 유튜브를 좀 잘 들어보고 설명을 들어보고 좀 이상이 있을 때 전화를 해야 되는데 유튜브를 들어보지 않고 제목만 보고 전화를 해요. 그럼 제가 한 사람 한 사람한테 어떻게 다 설명을 합니까? 제목 제목만 보고 이거 뭐 간단하게 좀 설명을 해달라고 전화 오는데 간단하게 설명이 안 돼요. 이렇게 길게 설명해도 잘 못 알아듣는데 간단하게 어떻게 설명합니까? 그리고 저는 여러분들은 나 전화할 때는 한 사람이지만 나는 전화가 여러 사람한테서 와요. <clears throat> 그거를 전화 받다가 일 못합니다.
그 방송을 했으면 방송만, 방송을 보고 이해가 안 가면은 한 두 번 끝까지, 끝까지 안 들어보고 좀 전화하니까 문제. 끝까지 들었으면 전화할 이유가 없어요. <clears throat> 듣지도 않고 중간에 막 제목만 보고 그냥 나 전화해가지고 좀 설명해 달라는데 정말 그 어떤 때는 짜증나는 게 아니라 화가 나요. 사람 왜 이렇게 귀찮게 하냐. 도와주지 못할 망정 말이야. 뭐 도와주는 게 딴 게 있습니까? <clears throat> 그런 사람 구독도 보면은 안 돼 있어요. 구독도 안 돼 있는 사람이 후원은 당연히 안 돼 있고 뭐 가입도 백 퍼센트 안 돼 있고 뭐 그런 사람들이 말이야 무슨 자격으로 나한테다가 전화해가지고 자꾸 따지고 사람 시, 짜증나게 하고 말이야 뭐 성질 내고 말이야. 아, 나 또 성질 내는 거 보면 내가 도리어 성질 더, 더 나요. 그런 전화 앞으로 하시는 분들 전화하시면 좋아요. 그러려면 구독, 가입, 후원 뭐 하나라도 제대로 하고 전화하세요. 안 하시고 전화하시는 분들 저한테 욕 먹습니다. 충성.